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왕키입니다. 네, 여기 옆에 있는 프레디 피자 가게 금색 골드 골드 예준님, 예준님 말 좀 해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준이입니다.
예준이님.
와,
처음으로 저의 게스트가 되신 분인데 이제 오시죠?
네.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단 우리 집을 소개할 건데요. 원래는 제가 그 예준님과 함께 살던 집이 여기였죠. 일로 오시면 바로 예준님과 함께 살았던 안 할까 말까 하고 있는데 할까요, 예준님? 예시 이거는 조금 시간이 자, 여기면 제가 살던 곳이었죠, 원래. 하지만 이제 예준님 집도 있고 채진님 집도 마이크 거의 해가지고 제 집도 부자로 만들어졌습니다. 저는 창고가 있고요. 다이아가 엄청 많고 에메랄드도 많고 그걸 다 그 곡괭이 같은 거 모두 해가지고 했는데, 자, 예준님 오시죠? 오고 있으세요?
네.
자, 일단 예준님 집을 먼저 소개할까요? 아니면 저 집을 먼저 소개할까요? 체린이 언니 집을, 체린님 집을 소개할까요? 체린이 언니,
여기 집부터, 저기 집부터, 저기 집부터.
다른 언니 이름입니다. 체린님의 친구. 네? 제 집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얼공을 하려고 하는데 할까 말까 하고 있는데 얼공은 혼자서 해야 되나요? 일로 오세요.
네.
일단 이렇게 제가 이사를 했고요. 우리 집은 약간 좀 징징이. 자, 보시면 여기는 공사할 때 그냥 미리미리 해놓은 것이고요.
잠깐만요. 이거 여기 뭐예요?
렉이 좀 걸리네. 여기 옷장 하려고 했어요.
잠깐만, 여기 탈출할 수 있는데?
네, 여기 탈출이에요.
아.
에헤, 나가. 이게 렉이 걸려가지고 지금 여기에 이름이 뭐였죠?
어.
유튜브 이름이? 저기 유튜브 이름이 뭐였죠?
매직 유튜브.
매직 유튜브님 집인데 유튜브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뭐야, 여기 엔더 상자? 여기 엔더 상자 뭐예요?
아, 그거 열지 마세요, 열지 마세요. 가져갔죠, 그거.
아니요.
완전 많이 보이네.
아무것도 없어요.
일로 오시면 여기 제 거는 지하실,
어디 가는 거지?
여기 비밀 통로가 있습니다.
여기 있다. 어? 비밀 통로?
그리고 이제 저의 창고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창고 보여드리러 가야 돼요. 오세요. 창고 보여드리러 가야 돼요. 자, 여기 이렇게 창고를 보여드리고 이제 그냥 집 소개만 하고 끝낼 겁니다만.
아이고. 네, 매직님 동생. 자, 여기가 제 창고죠. 아주 다이아 훔쳐놨어요. 훔쳐놨어요.
너무 아파.
훔쳐가지 마세요.
곧 죽을 거야.
왕. 그 다음 채딩님 집을 소개해야 되나? 예준님 집을 소개해야 되나?
잠깐만요.
네?
이 집,
네. 채딩님 집입니다.
이 집 채경연구소 닮았다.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채딩님 집입니다. 나가세요.
왜요?
나가, 나가, 나가.
잠깐만.
채딩님 거라고요.
오!
채딩님.
가시백! 어이, 뭐야!
줄게, 줄게, 줄게. 너 있잖아. 너 있잖아. 너 있잖아. 예준님.
나 가시백 없어.
없어요? 일단 나오세요. 네. 여기 소개는 그냥 해버렸네요.
오.
그 다음 예준님 집. 그냥 여기 사라진 게 없어서. 예, 예준님 말이고요. 예준님 집에는 지금 네, 정리를 안 해놓은 상자가 있습니다. 죄송, 때리지 마셈. 아우! 하지마! 이렇게 상자들이, 온갖 상자들이 그냥 정리를 안 돼 있죠. 자, 강아지 안녕. 네 주인 별로지? 별로다, 왜? 그래, 가자. 똥이다.
난 날카로운 뼈가 있지.
여러분, 지옥 가볼까요?
어?
지옥, 지옥.
가보자.
지옥이라. 지금 내 집 소개를 다는 못했지만 지옥 딱 한 번만 가보고 그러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죽으면.
죽으면 어차피 시험으로 안 할 거여서 괜찮습니다. 예, 평화로움이어서 지금.
잠깐만, 우리 거기 가자, 거기. 요새.
아, 요새요?
요새에서 보물 만난다고 했는데.
보물이 없잖아요, 거기.
다시 갈 뻔했어.
자, 여러분, 이렇게 지옥 있죠? 자, 그러면 여기 지옥에서 끝낼까요?
어떻게 하면 되는데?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지옥 끝내죠. 네.
잠깐만요.
일로 와.
잠깐만, 나 따라와봐.
일로 오세요.
따라와봐.
왜 그러세요? 아따가!
괜찮아, 괜찮아.
야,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안 돼.
때리지 마. 왜 이렇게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여기 근처에 그거 있었는데?
요, 끝.
잠깐만, 그게 없어요.
야! 일단 오시죠. 빨리 오시죠. 자. 잠깐만요. 일로 와봐.
여기 시선 이쪽으로 한 번만 찍어봐.
일로, 잠깐만, 잠깐만, 일로 오세요.
네.
자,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오세요.
네.
일로 오시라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 저희는 이만, 빠이빠이!